오호, 오늘은 주말. 오호, 오늘은 주말. 오호, 오늘은 주말. 오호, 오늘의 주말. 히어로들의 취미는 따단. 첫 번째, 토르. 예, 예, 망치가 부셔졌지만 어, 누가 다시 만들어놨네. 예. 야구장에서 우리 팀이 이겨서 정말 좋다. 아무튼 가야지. 얼락. 예, 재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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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 토르의 취미는 야구 보는 것. 음. 이겨라, 이겨라. 으악! 비전의 취미는 야구 보는 것. 요팅, 음, 트, 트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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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띠! 캡틴의 취미는 권투. 띵, 푸, 음, 푸. 의문수트의 탐험. 아이언맨의 취미였다.